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생을 해볼 거고요. 저는 좀비들을 아주 무서워하기 때문에 집을 다 지으면은 쉬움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. 일단은 나무가 아, 토끼다. 귀여워. 일단 나무를 캐주도록 할게요. 이 정도면 됐겠죠? 마침 여기에 물이 있네요. 제가 맨날 집도, 귀여워. 일단 제가 맨날 집을 만들 때 찾는 조건이 옆에 나무가 있고 물이 있고 여기 주변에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? 어디다가 집을 지어야 할까요? 물 중간에다가 할까? 아, 깜짝이야. 일단은 여기다가 땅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이제 나무를 더 캐가지고 벽을 만들어야겠죠? 일단은 벽을 좀 쌓고 양을, 바로 말하자마자. 야, 너가 잡아줘. 그래. Thank you. 어? 뭔 거야? 이건 뭐지? 저기 있다. 양아, 두 마리? 미안해. 너도. 일로와. 일단은 벽을 지어야 되는데 이렇게, 잘못했. 최대한 블럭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밤이네요. 빨리 일단은 잠이나 자고 침대나 만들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냅두지? 뭐야? 이상한 데 냅두셨네요. 뭐야 방금. 됐다. 아주 밝아졌네요. 나무를 일단 조금 캐가지고 도끼를 만든 다음에 이걸로 여기 나머지 만들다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문을 만들어야겠죠? 문 하나 만들고, 문 예쁘네. 그리고 여기 밑에 쪽에다가 만들까? 그거를? 안 되네. 이거 말고 이 정도면 되겠죠? 이거를 됐다. 좋아. 그러면은 이렇게 됐으니까 상자를 좀 만들어야겠다. 늑대가 누구 죽였나 본데? 양이 죽어있어. 일단은 집 좌표 외워놔야 되는데? 수영하다 가야겠다. 아주 예쁘군. 지금 벌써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뵈고요. 그러면 안녕. 어디 보니?